사과하라! 시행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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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행하라!
오 분 뒤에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등을 설정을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
선생님들을 비롯해서 많은 목소리를 담을 수, 다시는 이 사고가 나지 않게 안전한
직업계 고등학교에서 현장 실습으로 인해.
진상이 규명이 되고.
사건을 계기로 해서 좀 더 구체적인.
고인의 명복을 빌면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고등학교를 졸업하기 전에 아이가 현장 실습을 간다고 합니다. 학교 선생님이 추천으로 갑니다. 얼마나 대견했겠습니까? 아이를 잘 가르쳐서 훌륭한 사회인으로 만들어줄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. 그런데 위험한 일을 하는데도 관리를 같이 해주거나 가르쳐주거나 하는 사람 없이 사 분을 혼자 그 고통 속에서 있어야 했습니다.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? 부모의 입장에서 정말 참담하고 가슴 아픔을 금치 못하겠습니다. 다시는 이런 일이 제주사회에서 어디서도 있어서는 안 되겠고, 우리 아이들이 어느 공간에서든 소중하게 일하고 공부할 수 있는 권리를 어른들이 만들어줘야 하고 인정해줘야 합니다. 어떤 이유로도 이, 이 일이 일어난 거에 대해서 할 말이 없습니다. 모두가 힘을 모아 우리 사회에서 이런 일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이 기회에 모두 힘을 모아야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